자, 구 번 문제입니다. 다음 세 수의 대소를 비교하시오. 자, 요거는 지수 형태로 바꿔버리면 영 점 일의 이분의 일 제곱과 영 점 영일의 삼분의 일 제곱. 자, 근데 요게 영 점 영일이 영 점 일의 제곱이에요. 그럼 여기 삼분의 일 제곱이면 영 점 일의 삼분의 이 제곱이 되죠. 자, 영 점 영영일은 영 점 일의 세제곱입니다. 여기 이제 네 제곱이면 영 점 일의 <clears throat> 사분의 일 제곱이죠. 사분의 세제곱이 됩니다. 자, 밑이 일보다 작습니다. 그럼 지수가 클수록 작아져요. 사분의 삼이 가장 크죠. 삼분의 이, 이분의 일 순으로 작아집니다. 그러면 실제 값은 요렇게 돼요. 자, 밑이 일보다 작을 때 지수가 작을수록 커집니다. 자, 이 번 같은 경우는 자, 밑을 삼으로 통일을 시켜버릴게요. 자, 얘가 삼의 제곱인데 밑의 지수는 분모 자리로 빠져나가잖아요. 얘를 다시 루트로 올려버리면 자, 루트 십이가 되죠. 십이의 이분의 일 제곱. 그러니까 로그 삼의 루트 십이가 됩니다. 자, 일은 로그 삼의 삼이죠. 자, 그러면 요거 루트 안에 넣으시면 이거 루트 십육, 자, 얘가 루트 구. 자, 밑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진수가 클수록 큽니다. 얘가 가장 크죠. 그리고 루트 십이가 루트 구보다 크니까 요렇게 되겠네요. 자, 대소관계가 요렇게 결정이 납니다.